에? 흠. 됐다. 별비야. 오겠냐? 어? 누가 좋아요도 안 왔다. 제 소리가 들리시나요? 채팅 달아주세요. 반짝아, 내 소리가 들려? 반짝아? 이게 들려? 이거? 이거 맞지? 이거. 이거 맞아? 아, 들려요? 이게? 어, 들리긴 하나? 아, 들려요? 어. 어. 오늘은 한번 로팡이를 사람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한번 로팡이를 사람으로 만들어 버릴 거야. 이거 근데 그 화면 녹화 어떻게 해? 화면 녹화 라이브. 화면 녹화 라이브 어떻게 하냐고. 화면 녹화 라이브. 그거 어떻게 해? 아니, 화면 녹화 있잖아. 그거 라이브 어떻게 해? 화면 녹화 어떻게 하냐고. 야, 야, 어, 얘들아. 어, 얘들아? 뭐 아무도 없어? 아이, 아, 뭐야?
아이. 오홍! 오호, 다시 왔군. 에. 얘들아, 그 아이디어 좀 적어줘라. 영상 시청이 왜 안 돼? 어, 돼? 어, 그러면 흰둥이는 어떤 식으로 만들까? 좀 볼까? 좀 볼까? 오. 아, 나 뭐 하려고 하냐고? 아, 그게 흰둥이 사람으로 만들려고. 흰둥이를 진짜로 사람으로 만들게. 어, 물피야. 들려? 들려? 들리니? 얘들 들려? 어, 들리는구나. 어, 어, 아! 어. 아니, 당연히 그리지. 어, 소리가 없어져? 그럼 이게 낫겠다? 야, 그리고 내가 그림 그리고 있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 그리고 내가 그림 그리고 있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 물피야, 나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라. 나한테 궁금한 거 있어?
아, Q&A 같은 거 하려고. 흰둥, 채팅방에도 사람 만들기 방송하려고 했는데 네가 흰둥이 병맛 그리기 방송으로 바꾸라고 해가지고. 또 다른 거. 또 다른 거는 뭐야? 왜 다 빠져나갔어? 왜 다 없지? 광안리랑 가깝긴 해. 야, 근데 나 코로나인데? 코로나인데? 코로나야, 나. 남청동 안 사는데? 어, 부산에. 어, 불피야? 불피야! 불피. 불피! 꺼야겠다. 어, 너 꺼야겠다. 어, 너 불렀어. 나 부산에 살아. 나 너 불렀어. 나 부산에 살아. 나 부산, 부산. 야, 그리고 그, 에? 안 들려? 아니, 라이브 그만둬야 되나? 아니, 라이브 그만둬야 되나? 아니, 라이브 꺼, 그냥.